그럼 앞으로도 칠 년 안 갚고 그러면 나도 안 갚아야지, 이런 사람 생기면 어떡할래? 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? 제가 하나 물어볼게요, 여러분. 여러분도 그, 어, 그럴듯하네. 그 생각이 들 거예요. 칠 년 지난 다음에 원리금을 못 받아가지고 칠 년 동안 못 받는 거 탕감해 주자니까 왜 해주냐? 해주지 말자. 나는 갚고 있는데 억울하다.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. 근데 제가 이 점만 하나 말씀드려볼게요. 여러분, 내가 능력이 되는데, 갚을 능력이 되는데 칠 년 지나면 탕감해 줄지 모르니까 신용불량으로 칠 년 살아보시겠습니까? 압류당하고 경매당하고 통장 거래도 못하고 신용불량 등재돼가지고 은행에 거래도 안 되고 월급이나 일당 보수를 못 받으니까 알바도 못하는 삶을 칠 년 살아보시겠습니까? 칠 년을 버텨가지고 그 빚을 탕감받기 위해서 안 갚고 한번 그 버틸 수 있겠습니까? 네, 이렇게 얘기하고 제가 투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칠 년 동안 못 갚은 원리금 오천만 원 이하 탕감해 주는 거 도덕적 해이를 초래하니까 그거 보고 안 갚을 사람 생기니까 하면 안 된다 생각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. 제가 너무 강요했나요? 생각을 조금만 돌려해보면, 물론 능력이 되는데 안 갚는 그런 사람이 칠 년 버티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. 진짜 있더라고, 내가 보니까. 제가 시장을 하면서 저 세금 안 내는 사람들 조사를 하러 다니는 일 있잖아요. 제가 그걸 한번 몇 년 동안 했는데 진짜로 집집마다 때 띵동 하고 다 물어봤거든요. 어, 세금 안 내셨는데 왜 안 내셨어요? 물어봐라, 다 가서. 어제 잊어버렸는데 그럼 내세요. 그럼 내고. 저 세금 낼 능력이 안 되는데요. 어, 진짜요? 보니까 진짜예요. 그럼 채무 탕감해주고 복지제도 지원해주고. 근데 띵동해서 물어보니까 막 골프 치고 막 금게 있을 것 같아요. 압수수색 보니까 집에 진짜 달러 뭐 이런 거 가지고 버티는 사람이 있더라고요. 극소수. 근데 그런 사람이 있죠. 근데 그런 몇몇 사람들 때문에 거의 압도적 다수가 칠 년 동안 빚을 못 갚아가지고 신용불량으로 어, 경제생활도 못하고 버티는 사람들의 빚을, 어차피 못 갚는 빚을 정리해주자는 것을 하면 안 된다. 그게 사회 경제적으로 바람직하겠냐? 인도적 차원에서 바람직하겠냐? 채권자 입장에서 합리적 태도냐? 그거를 그렇게 유-, 장부 관리하면서 하고 있는 비용 따지면 더 손해가 더 크지 않을까? 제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얘기의 핵심은 이거였습니다. 말이 너무 길었는데 미안합니다.